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
역사의 쳇바퀴를 돌리시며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 높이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길 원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뜻에 따라 순종하며 주께 영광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 안에서 안보며 경제며 문화며 다음 세대 교육까지 신앙 안에서 아름답게 펼쳐져가며 세워져가는 그런 민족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통하여 땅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민족 안에 말씀의 종들을 귀하게 사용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픈 자들의 육체적인 질병을 깨끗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운행하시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